사이드에 있는 건물이 울룩벡 신학교라고 하는데 바로 아무르 티무르의 유명한 전문학자 울룩벡이라고 하는데 1417년도부터 1420년 사이에 설계된 건물입니다. 중심과 오른쪽 사이드에 있는 건물은 바로 틸라코리라고 하는데요. 그거는 1647년도에 그리고 오른쪽 사이드의 건물은 1620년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셰르백인가 그렇죠. 네, 셰르도르.
셰르도르라고 틸라코리, 셰르도르, 울룩벡. 틸라코리는 총장이 금으로 만들어진 신학으로 인정되면서 오른쪽 사이드에 있는 건물은 셰르도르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사자의 신학을 뜻합니다. 이와 똑같은 건물이 부하라에도 있습니다. 앞에 각 건물마다 묘사되어 있는 그림들이 각 다르면서 그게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이 도시의 영주였던 마호돌 야랑토시라고 하는데요. 오른쪽 사이드에 그 앞면에 묘사되어 있는 사자 그림과 태양이 바로 이슬람 청교를 반대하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그 목숨을 이 도시의 용자가 마호돌 야랑토시 이 그림 때문에 스스로 자기 목숨을 걸었어요. 나중에 1647년도에 그 사람에 비해서 제일 중심에 있는 틸라코리 총장이 금으로 만드는 건물이라고 하는 이 신학이 생겼습니다. 각 건물마다 비슷하게 생겼지만 상당히 보면 차이점이 많습니다. 세밀하게 보시면.
학교고 기숙사고 그렇지.
왼쪽 사이드에 있는 건물은 2층으로 나눠져 있으면서 맞은편 건물하고 거의 설계가 똑같지만 1층은 이제 교실, 2층은 기숙사. 총 58개 교실에다가 4개 큰 강의실이 안에 있습니다. 중심에 있는 건물만 앞면만 2층으로 나눠져 있고 안쪽은 다 1층입니다. 바로 이 건물 뒷면에 우리 우즈베키스탄 초대 대통령 카리모프 대통령님이 집입니다. 바로 이쪽에서 크기 때문에 저 오른쪽 사이드에 저쪽에 한 250m 정도 가게 되면 우리 초대 대통령 카리모프 동상이 있습니다. 이쪽 지역에 특히 유대인들이 많이 사는 곳입니다. 이 사이를 쭉 위로 가면은 유대인 동네가 따로 있어요. synagogue도 있고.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스탄이란 거는 땅을 뜻합니다. 여기가 바로 모래마당이었어요. 네. 이 모래마당에서 아무르 티무르가 그 당시에 나라를 재건하면서 바로 사람들, 백성들 한 군데에 모일 수 있게 전설 속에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데에서 그런 구멍이 하나 있었는데 땅속에서 동굴처럼 거기서 목소리가 제일 큰 사람이 소리를 지르면 전체 도시까지 퍼져나간다고 전파가 된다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서 백성들이 이쪽으로 모인다고 합니다.
여기 이 건물이 이제 몇 번씩 리모델링을 당하면서 이런 모습을 갖고 왔습니다. 방금 우리 이제 회식장에서 밥을 먹고 있으면서 2년에 한 번씩 이루어지는 페스티벌이 바로 이 마당에서 이루어집니다. 2년에 한 번씩.
저기, 저거 기울었던 거 고쳤나? 이래.
맞습니다. 이제 제일 처음에 그 기울어진 부분이 러시아 쪽에서 밑에를 상당히 그 기초까지 파가지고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깝게 저거 했어요.
응.
그 당시에 그 부분만 아니라 전체 건물 밑에를 파서 돌렸던 겁니다.
아, 이렇게 올려.
그래서 저쪽에서 볼 때는 약간 좀 기울어져 있고 옆에서도 볼 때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원래 그 기둥 자체에 있는 거를 보면 하늘의 북을 잡아준다고 그런 전설 속에서 나온 이야기도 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왼쪽 건물은 정문학, 이 두 군데는 이 나중에 지어진 이 건물들은 바로 신학, 이슬람 종교를 많이 가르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각자 7년 동안 공부를 하고 이 랴오히라고 하는데 이 책 받침대가 있어요. 우즈벡 사람들 여러 가지 포지션을 갖고 있는 책 받침대인데요. 그걸 가지고 학생들이 꼭 갖고 있는 것은 이제 학교에 이제 공부를 하면서 원래 이제 학생이 갖고 원래 의무적으로 있어야 되는 게 바로 그 책 받침대랑 그리고 책 언어는 이제 물론 터키 언어로 했지만 우즈벡 언어로 했지만 글은 아랍 글로 썼습니다. 아시다시피 7세기에 이쪽을 아랍 사람들이 침략해왔기 때문에 글자는 상당히 그 당시에 아랍 글자를 많이 이용하였어요. 안에 한번 구경.
아니야, 안 해도 돼.
저 안에는 똑같아.